베이컨을 쓰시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. 자, 보시면 자, 살 부분이, 이 부분이 좀 이렇게 막이 붙어 있지만 실제로 붙어 있는 게 아닙니다. 자, 당겨 볼게요. 이 부분이 이렇게 떨어집니다. 그냥 떨어져요. 딱 여기 딱 보시면 딱 붙어 있는 것 같죠. 근데 다 떨어져요. 이게 언제 떨어지냐, 동글게 마를 때 얘가 뻣뻣한 살코기 부분이 삐져나와요. 자, 이렇게 꼈는데, 자, 보이시죠? 튀어나온 거 보입니까, 이게? 예, 이런 식으로 다 삐져나와요, 나중에. 그래서 이 부분이 탑니다. 집중적으로. 그리고 딱딱해지죠. 그래서 이런 부분을 그냥 꼬치 껴놓으시면은 처음에는 가지런히 이뻐 보이는데 얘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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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어져요. 이렇게 점점 점점 얘가 이렇게 다 튀어나오게 되겠죠. 꼬치 4개 끼워놓은 게 다 튀어나오면 진짜 지저분해 보입니다. 그래서 이럴 때 처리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이 베이컨을 쓰시다 보면은 이 부분 중요해요. 이 요령 알고 계셔야 됩니다. 일단은 딱 보니까 좀 이렇다 그러면 살짝 찍어서 당겨보세요. 살짝 얼마 잘 떨어지나. 아, 얘 떨어지겠구나. 이거 튀어나옵니다. 요 부분이 다 빳빳한 고기 부분이 다 튀어나와서 지저분해져요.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십니다. 접으세요. 떼내지 마시고 접으세요. 이 고기입니다. 돈 주고 산 거니까 띠 버릴 생각하지 마시고 접으세요. 접으세요. 접으면 됩니다. 뚝뚝 이렇게 두 손으로 그래서 빨빨 놓는 겁니다. 예, 두 손으로 작업해서 이렇게 잘 정리해서 흐트러진 거 있으면 이렇게 놓으시고, 처음 보여드렸던 꼬치 굽는 요령, 꼬치 끼는 요령에서 얘 꼬치를 같이 돌리라고 했죠. 얘는 특히 더 중요합니다. 잘 안 말아져요. 동글게 말고 좁고 해서 딱 대고 꼬치를 이용해서 베이컨 들어 올려서 손을 잡고 이때 조금 당겨줍니다. 얘가 흐슬흐슬하게 끼어지면은 낀 상태에서 빠져요. 팽이가 가닥이 빠지면 지저분해지니까 조금 당기세요. 얘 늘어나니까 탄력이 있으니까 좀 당겨서 딱 잡으시고 꼬치로 얘를 여기를 꽉 눌러요. 이렇게 누른 상태로 그냥 같이 말아버리는 겁니다. 이렇게. 그럼 얘가 딱 그러면은 상당히 땡땡해요. 이렇게 구워져야 깨끗하고 깔끔하게 나옵니다. 다시 밑에서 베이컨 올려서 땡땡하게 잡아서 딱 눌러줘요. 얘를 이렇게. 꼬치가 막 휘죠. 꽉 누른 상태에서 얘를 같이 돌려요. 같이 돌려서 나중에 빼서 낍니다. 이게 기어 나오지 않게 해야 됩니다. 이걸 느슨하게 해버리면 나중에 그 뭐 누구 머리카락처럼 막 기어 나와요. 이게. 그러면은 막 이렇게 한 가닥 기어 나왔다. 얘가 먼저 타겠죠. 까맣게. 까맣게 먼저 탑니다. 100% 탑니다. 무조건. 그래서 꼬치 기술이나 요령이 없는 상태에서 장사하시는 분들이 꼭 한 손에 뭘 들고 있는지 아십니까? 가위를 들고 합니다. 탄 거 잘라야 되니까.